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주안동 주안남초등학교 제물포여중 스타벅스 바로 뒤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소개합니다. 13층 중 2층 2017년식 방 3개에 화장실 2개, 2층이어서요. 아이들 있는 가족은 뛰어놀아도 소음 걱정 없이 살기 좋습니다. 네, 있고 깔끔하죠. 넓은 신발장도 있는데요. 밑에까지 신발 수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저기 보시면 일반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끄면은 한번 외출하실 때 한 번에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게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죠. 방음 방풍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거실 화장실과 첫 번째 중간방, 안쪽으로 오른쪽에 두 번째 중간방, 주방 공간과 거실, 저 안쪽으로 큰 방이 있습니다. 2017년식 건물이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청소까지 다 해놔가지고 손볼 것도 없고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일단 첫 번째 거실 공간. 거실 공간 보시면 넉넉하죠. 오리근형 소파 놓고도 충분하고요. 한쪽은 아트월로 돼 있어서 한층 더 깔끔합니다. 2층이어서 약간의 채광 어둡진 않습니다. 어둡진 않은데 앞에 이렇게 건물이 있죠, 좀. 하지만 아이들 있는, 저학년 아이들 있는 분들은 1층이 주차장과 아랫집이 없어가지고요. 층간소음 없이 편하게 뛰어놀아도 됩니다. 저긴 큰 방. 큰 방 침실 전용으로 쓰시면 좋고요. 저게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절연기. 자. 여기 주방 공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길게 이쪽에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모두 놓아도 넉넉한 사이즈고요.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공간도 있고 식탁이 있어서 식탁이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가스레인지에 지금 음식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있고요. 이쪽이 첫 번째 중간방인데요. 중간방 두 개가 모두 넉넉합니다. 그래서 자녀 2명 있는 가족들도 넉넉하게 살기 좋습니다. 두 번째 중간방에는 창문도 넓지만 그리고 보일러실 및 세탁실이 딸려 있습니다. 이쪽 창문이 훨씬 넓죠.
세탁실 넉넉합니다. 대용량 세탁기, 층고가 높아서 건조기도 충분히 2층 쏠 수 있고요. 저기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별도로 있고요. 들어가면은 인천고등학교 가는 길이고요. 오른쪽으로 바로 트면은 스타벅스 있고, 길 건너가면 주안 남초등학교 제물포 여정이 있습니다. 주안 남초등학교는 도보 5분, 제물포 여정은 도보 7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화장실 사이즈도 있고요. 포근한 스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기와 좌변기 뒤로 젠다이 공간이 있어서요. 욕실용품 수납하기도 좋습니다. 지금 이 매물이 2층이고요. 지금 저 중간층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보다 약간 가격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이쪽에 막힌 거 싫으신 분들, 낮은 층 싫어하신 분들은 고층도 있으니까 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주안동에 위치했고요. 학세권, 스벅권, 대로변도 가까워서요. 대중교통 이용도 좋습니다. 13층 중에 2층, 방 3개, 화장실 2개, 2017년식 건물입니다. 감사합니다.